대한민국이 안타깝게도 법과 원칙이 아니라 돈 있고 힘 있고 빽 있는 사람들에게 대한민국의 사법이 흔들리고 무너져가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걱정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정당을 초월하고 그리고 일하는 곳이 각각 다른 분들이 이렇게 모이셨습니다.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현안위원회가 법원의 판단과 수많은 증거를 무시했다. 첫 번째, 승계가 없었냐? 있었습니다. 대법원 판결에 나와 있습니다. 주가 조작이 없었냐? 있었습니다. 일성신약이 제기한 주총 무효소송 2심 고등법원 이제 항소심에서 판결문을 보면 이건희 회장 등을 위하여 주가가 조작되었다라는 심증을 강하게 판결문에서 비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회계 사기가 없었냐? 김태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사장이 회계 처리가 정당하지 못했다고 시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증거인멸이 없었냐? 회사 바닥을 파고 수많은 증거들을 거기다 숨겼죠. 이런 것을 보면 이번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현안위원회의 수사중지 및 불기소 의견은 법원의 판단과 우리 눈앞에 놓여있는 수많은 증거를 무시한 부당한 결정이다. 따라서 검찰은 이재용 부회장을 기소해서 법정에 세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저는 기업 자문을 많이 하는데요. 최근 보면 자본시장을 활용한 편법, 불법, 탈법, 상속이 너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수합병, 사업양수도 형태를 통해서 경영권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하는 건데요. 최근에는 사모펀드를 활용해서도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계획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참 막대한 부를 얻을 수 있는데 반대편에 있는 자본시장에 참여하는 모든 투자자들은 또 그만큼의 피해를 보고 결과적으로는 자본시장이 망가집니다. 이러한 것을 막기 위해서는 한 번이라도 제대로 단죄가 되어야 되는데요. 삼성물산 부당합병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는 분식회계로 확정되고 증거인멸이 확인되고 또 국민연금 편성 과정에서 배임이 확정되는 등 사건 실체에 다가갈 수 있는 여러 정보가 쌓여 있는데 기소조차 못하고 묻힌다고 하면 자본시장 규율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기소를 통해서 자본시장 규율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검찰을 견제하기 위한 안전장치 첫 수혜자가 결국에는 시민과 억울한 사람이 아니라 힘 있는 사람이 된다고 한다면 제2, 제3의 이재용 사례가 반복될 것입니다.
이번 결정이 그대로 간다 그런다면 수사심의위원회가 또 하나의 검찰, 사법부의 사법부가 될 것입니다. 촛불로 문재인 정부가 탄생시킨 우리 국민들은 더욱 엄격한 공정과 정의, 민주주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어려우면 서민은 하루하루를 지옥같이 살아야 하지만 소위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면죄부를 받는 세상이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검찰은 법대로 혐의 증거에 따라 기소하고 재판해야 합니다.
법은 약속입니다. 모두에게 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지키자고 한 약속입니다. 돈이 많던 적던 부모가 누구이건 간에 법을 어기면 처벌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법 위에 돈이 있고 그 위에 삼성이 있는 것입니까? 지난 30일 현장을 찾은 이재용 부회장의 모습에 경제지와 일부 언론사는 엄청난 보도량으로 화답했습니다. 특히 이재용 부회장의 갈 길이 멀다, 멈추면 미래가 없다 라는 발언을 강조하며 검찰의 기소가 기업 경영을 방해하고 국민 경제를 뒤흔들 것이라며 본질을 호도했습니다. 검찰에게 묻습니다. 법은 만명에게만 평등합니까? 기업 경영과 사법정의 중 어떤 것이 먼저입니까?
의원 낭독 앞서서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오늘 이렇게 모여있는 국회의원과 시민사회 단체를 두고 반기업적인 반기업 활동, 반기업 정치인들, 반기업 시민사회 단체라고 하실까봐 우려가 돼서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었던 중국판 스타벅스라고 불리는 루이슨 커피가 3,800억 회계부정으로 상장 폐지되었습니다. 지금 그러나 대한민국에서는 수조 원이 넘는, 수조 원에 이르는 분식회계를 저지르고도 수사도 재판도 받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의 대상으로 올라 있습니다. 독일계 핀테크 업체인 와이어카드 같은 경우는 투자자와 또 시장을 속이는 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CEO가 경찰에 체포되고 또 회사는 파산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무엇이 기업을 위하는 일이고 무엇이 시장경제 질서를 위하는 일인지 검찰은 잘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과연 누가 대한민국의 시장경제를 그리고 기업의 활동을 응원하고 있는 것인지 잘 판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